80조 바르셀로나 시작합니다. 바르셀로나는 짧은 패스와 볼 컨트롤이 올라갑니다. 루크 더용과 그리지만 둘다 양발자원 사용하셨고, 루크 더용은 스피드가 너무 느리죠. 중거리도 안 되죠. 그냥 골결이 좋아서 박스한 마무리 아니면 헤더 플레이 해야 됩니다. 그리지만 스피드 나오고 중거리 되고 연계 좋고 커브도 나와서 가마차기 되고요 역시 헤더가 상당히 좋은 루크 더용 몸싸움도 좋죠. 그리지만 헤더 빨간만 나오는데 경합 헤더는 못 답니다. 더용 7조 그리지만 12조 윙어는 네이마르와 메시 둘다 스피드 충분히 나와주는데 메시가 속력이 조금 느려요 중거리가 네이마르 좀안 나온다 메시 중거리 좋고 패스 능력치 뭐시야 크로스 커브 메시 크로스가 좀 낮아요 그래도 커브가 좋으니까 크로스 많이 올려볼게요 해도 몸싸 만들 거고 메시 스태미너가 너무 낮다 네이마르 12조 메시 3조 볼란치는 칸셀루와 야야툴레 둘다 스피드는 엄청 빠르진 않습니다 중거리 확실한 건 야야투레 패스 능력치도 무난하고 커브 빨간 맛은 나오고 수비력 확실한 건 야야투레 칸셀루는 20일 챔스 시즌을 쓰면서 좀 성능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칸셀루 3조 5천억 야야투레 9조 센터백은 부스케스와 푸욜 부스케스 느리죠 예, 커서 자꾸 뒤로 잘 빼셔야 됩니다 푸욜 스피드 충분히 나와주고 수비력은 크게 부족한 게 없는데 부스케스가 어떨지 보자구요. 부스케츠 3조, 부열 7조, 8조, 풀백은 조르디 알바, 급여 26짜리를 쓰셨구나. 서진요 데스트, 둘다 스피드 나오고, 짤팩, 크로스커브, 둘다 좋고 수비력도 걱정이 없겠다. 알바 12조, 서진요 2조 8천억, 골키퍼는 슈체스니 급여 7짜리 라이브 시즌 사용하셨고, 키가 196, 골키퍼 능력치는 100대 나오고, 가격은 7조. 전술은 밸런스, 밸런스 포메이션은 4둘둘 하나하나, 개인 전술은 하나도 안 걸렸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루크 더용. that could get there i don't know 80조 바르셀로나 루크 더용 헤더는 진짜 잘합니다 헤더는 진짜 잘하는데 헤더 말고는 볼게 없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피드 느리고 중거리 안되고 체감 묵직하고 퍼터 안나오고 그냥 헤더 하실분들은 루크 더용 쓰셔도 되고 그리고 칸셀로는 다른 시즌 변경 해주셔야 되고 조르디 알바에 급여가 너무 많이 투자 됐습니다 급여랑 bp가 얘좀 줄이셔야 되고 전체적으로 리빌딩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됐던 팀입니다. 크로스플레이 잘 되고 뭐 드리블 체감 좋기는 한데 81조만큼 성능은 좀안 나오지 않았나 생각됐던 바르셀로나였습니다.